힘쓸 생각하지 말고 카메라만 찍어. 내가 다 할 테니까.
이거 좀 잡아줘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문 좀 잡으라고.
<laughs> 그려지지.
아, 진짜.
오늘의 계획.
아, 저희는 지금 제가 새로운 사무실이 생겼습니다. <laughs> 새로운 사무실이 생겨서 짐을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옷 같은 것도 거기 다시 다 집어넣고 이제 그런 작업을 하러 갑니다.
예상 시간.
일단 지금이 한 3시 좀 안 됐는데 집에 가서 짐 실는데 한 30분, 이동하는데 30분, 설치하는데 30분 해서 총 1시간 반
과연 지킬 수 있을지.
계획하고, 난 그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는 딱 짐을 챙겨서 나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박아버려야 돼, 이렇게.
트렁크에 실어야 되니까.
그럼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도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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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라, 빨라. 오케이, 엑스라지 끝. 그거는 이제 2X, 이게 엑스라지, 이게 2X large. 엑스라지로 많이 팔렸지. 이렇게 하면 끝이고요. 그래도 짐이 많이 없어서 금방 끝날 것 같아요. 이거는 라지.
라지.
라지는 남자랑 여자 거랑 같이 돼 있어서 조금 양이 많습니다. 그 다음 미디움.
미디움.
미디움이 너무 많아. 미디움 사는 사람이 없어서 근데 약간 애매한 사이즈긴 한 것 같아요.
미디움?
네, 미디움. 여성분들은 미디움을 많이 사시는데 남자는 뭔가 나 미디움?
맞아.
하면 약간 좀 가오 떨어지기 때문에 다들 라지 많이 입으세요.
이거
진짜 이쁜데 티셔츠, 그죠? 진짜 이쁜데. 아, 안 사주나? 피디님 언제 사실 거예요? 하나 사주셔야죠. 그리고 스몰은 거의 없어요. 스몰은 많이 사주셔서
여자 옷밖에 없습니다.
여자 옷밖에 없기도 하고 이거밖에 없음. 이거밖에. 지금 득템 하셔야 돼요, 진짜로. 여기 엑스라지 위에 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끝.
교현님 좀 도와주세요.
아까는 무거운 거 들 생각하지 말라면서요.
나 끄고 도와줘요. 갑시다. 꺼요. 휴. 거의 다 끝냈어요.
3시 2분.
진짜 얼마 안 걸리네? 벌써 하나 끝. 오케이. 뭐예요? 청소. 후. 새로 생긴 사무실로 이동하겠습니다. 처음이죠? 저희 사무실은 또 첫 손님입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저예요? 30분 걸립니다. 30분. 나중에 도착해서 또 카메라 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저 짐 좀 옮기려고 왔는데 한 명 같이 도와주려고 하는데.
아, 네. 아, 네, 괜찮아요.
아, 상관없나요?
네네, 상관없어요.
알겠습니다.
규현이 왜 안 데리고 오셨어요?
교현이가 왔어요.
아, 규현이 왔어요?
네.
그렇구나.
웃지 마세요.
아, 결국 연애.
자존심 상하는데?
결국 문은 안 여네 <laughs> 할라 했는데 그 순간 바로 문 열고.
너무 길었어. 택도 없었어.
별로야?
원동 거리. 약간 마더너스 느낌이네. 약간 되게. 어휴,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갑니다.
근데 좀 커지긴 했네요.
완전 좁죠?
사무실 투어?
뭔가 좀 골방 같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 이제 하나 땄으니까 어디다 설치해놓고 같이 옮길까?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혹시 좀 도와주실 수 있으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까는 힘쓰는 거 하지 말라고 <laughs> 힘쓰는 거 다 자기가 할 테니까 영상 잘 찍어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또 사람 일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후딱 마무리하고 여기 설치할까요? 여기다가? 괜찮을 것 같죠? 아, 철만 철 들면 돼. 끝. 끝. 와. 아, 맞다. 여기가 화장실, 여기가 화장실.
화장실 깨끗하네. 밑에 구석에다가
이렇게 어때? 괜찮죠? 괜찮은 것 같아. 오, 나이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구도가 여기서 모든 걸 다 보고 있는 방향으로 찍고 개인적으로 카메라 몇 대씩 해가지고 얘기하는 걸 찍는 거죠.
엄청 깔끔하게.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다 끝냈고 책상은 가운데로 옮겼고 이렇게 이제 들어오면 떼레리리 이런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확실히 좁긴 한데 사무실이라는 걸 감안하면 나쁘지 않다. 그죠? 책상도 몇 개 좀 더 놓고 하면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이 편해.
그럼 이사 끝!
썸네일 뭐 할 건가요?
모르겠어. 그냥 찍고 보는 거지 뭐.